뭐 이런 데 촬영을 했을 텐데 회비 엄청 비싸잖아요.
음, 그죠.
드론은 그 당시에 그래도 돈 100만 원 받았어요. 촬영 드론샷 100만 원.
지금은 80.
얼마였죠? 아, 지금은 80을 주는 데면 너무 아직 모르는 분들이고 그냥 PT 본다 그냥 해줘.
80이에요, 80. 음,
아니면은 PT 우리 오픈한다 촬영해줘. 니네 드론 되니? 예전에 마찬가지 드론도 그렇고 모델하우스 들어가면 이제 TV 있잖아요. TV 설치하는 TV.
음,
근데 예전에는 TV 한 대 대여 얼마고 뭐 얼마고 얼마고 지금 서비스.
맞아요.
응. 뭐 그냥 그런 것들은 이제는 이제 과거의 전유물이 돼버린 거고.
맞아요.
응.
맞아요. 이런 상황에 순응을 해서 적응을 해야 되는데 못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야, 야, 예전에 모델하우스 얼마면 800이었어.
음.
예전에 제가 <clears throat> 잠깐 취직했던 스튜디오 시장님이 마침 중국 걸 하셨어요. 광주 중국 거. 그때 토마토
음.
했는데 800을 받으시더라고요.
아, 지금도?
모델하우스. 아니었어, 지금 모르겠어요.
어, 그렇죠.
한 10여 년 전에도 유닛당 200인가 줬나?
응. 그냥 800 받아서 뭐 리턴도 하시고 뭐 600에서 800에서 왔다 갔다 하셨는데 제가 이제 딱 시작할 때가 된 거예요.
음. 음.
처음에 어쨌든 시티 세종걸로 시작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했는데 3개 타입에서 400 불렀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 싼 거 아니죠.
겁나 싸게 줬네.
왜냐면 그 당시에는 싼 거. 왜냐면 이제 저는 모델하우스에서 약간 듣보잡이었고, 네, CT 꽂아갖고 들어갔어.
그것도 3개 유닛인데.
김영석 팀장, 김영석,
음. 어? 지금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
김땡땡, 지금 스땡땡.
음. 음.
예전에는 다른 거야.
음.
그 양반이
다시 한번
근데 이미 중모시기가 나왔는데?
중모시기를 다 떠나서 이제 어.
중모시기 김땡땡이면 김땡땡이 누군지 다 알지.
이제 앞으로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는 무조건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돼. 이름이 나거나 뭐 지명은 혹시라도 이게 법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거는 술 먹다가도 이제 예,
네. 그러면 편집할 때 그거는 제껴주시는 걸로.
기억이 날라나. <laughs> 기억이 날라나.
그 스윙 현장에
예, 예, 예,
네.
하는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거기에 가 있었는데.
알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이거 뭐 그렇게 많이 받으시냐고.
음,
뭐 저희가 안 내려갈 거라고 뭐 얘기하는 거야.
음,
그냥 단가를 깎으려고 이제 저한테 이제 들어온 거지.
그렇지. 예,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그 400이라는 거는 저는 적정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두 개 타입도 아니고 세 개였으니까. 물론 그 당시에는 이제 제 커리어가 모델하우스 쪽에 좀 없었지만.
언제적 얘기죠?
아, 6년 됐죠.
6년, 7년 전 얘기고, 요게 사실은 그때 기억과 지금 기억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명확하죠? 아, 이 정도만 해주면 사람인 이상 기억이 동일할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양쪽 두 분을 모셔놓고 해야지 명확하게 되는 거고 지금 뭐 그런 게 없죠.
무슨 의미지, 그게?
아, 그렇죠. 뭔가 그래 뭐 넘어가요.
<laughs>
예, 그런 이슈가 있었다.
근데 그 상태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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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가가 다 낮춰지고 있고.
예. 잠깐 여기서 하나 더 붙이면 아, 술 먹고 한 얘기입니다.
아, 이거는 본인의 피션이 잘 섞인, 예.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렇죠. <laughs> 아, 그렇죠.
본인 피션, 내 피션이 들어간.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아.
나는 그분들을 사랑하지만 그 당시의 기억이 나를 이건 안 보이게
새 신랑인데 여기서 영치금 받아가면서 할 수 없잖아요.
안 해드릴게.
좀, 예.
아니, 그래갖고 점점 좀 낮아졌어요. 근데 지금의 이제 단가는 아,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겠다는 선까지 왔어요.
음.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알게 된 모 기획사가
음.
모 1군 건설사에 연간 1등 그가 됐대요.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또 아부가두고 오더라고요.
음.
거기 청구 비용이 그 건설사 청구, 대행사 청구 비용이 250인가?
음.
300인가 그래요.
현장당?
네.
<laughs>
그래서 저는 그게 청구 비용이 400이 마지노선이라 그 얘기 듣고 제가 이제 단가를 좀 낮춘 거였거든요. 야, 요거는 내가 그 이제 300, 400 받을 때 절대 이 단가까지 가면 안 되겠다. 고객이 딱 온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저한테 물량을 밀어준다니까.
몇 개 준다고 그랬어요? 가야지. <laughs> 또 눈물 흘려 먹고 가야지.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 대리님, 할 수 있어요. 사실 뭐 재료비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아, 그거. 아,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아니, 근데 너무나도 이제,
그건 원가 공개와 같은 가격이야.
그럼, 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인건비예요. <laughs> 그런 얘기는,
아니, 사실
그냥 뭐 해드려야죠.
예, 예. 그런 거는 좀, 예, 예.
제품을 찍더라도 왜 컷수가 많아지면 견적이 좀 내려가듯이, 이런 거 현장이 몇 개죠?
음. 음.
아, 오픈되는 게 한 30개가 있는데 아마 30개가 한 번 다 오픈되지 않겠죠, 금년에는.
그지,
50%, 60%만 이렇게 돼도,
뭐 10개만 해도.
알겠다, 해드리겠다.
음.
그래서 지역이 어디냐? 아까 전부 다 대구, 경북, 경남.
그러니까 경남 프리미엄을 따로
그래서 아니 지금의 프리미엄 터져.
<laughs> 음.
그래서 내가 아, 그럼 거기에 출장비 좀 붙여주시면 안 돼요?
음.
아, 출장비 해줘야.
아, 출장은 당연히 나가야죠. 예, 당연히 나가죠.
제가 출장비 없이 일했어요.
응.
아, 원래 서울 경기를 제외한 부분에서는 보통 출장비, 예.
그쵸. 근데 어쨌든 이걸 이렇게 이쪽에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저는 광고주 꽂혀서 들어가는 케이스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불만을 좀 잠재울 수 있는 게 뭘까?
음.
저는 이제 단가를 더 견적 뭐 출장비가 사실 30 뭐 이런 건데 그런 걸 이제 들어갔는데 출장비를 이제 얘기를 하니까 아, 이 친구가 저는 개인적으로 일을 잘한다고 느꼈던 분이 2등, 3등 대행사였어요.
음.
음,
여기에서 좀 붙이고 자기 거 달라.
음, 음,
아, 센스 있다.
음, 음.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넌센스인데 <laughs> 그걸 다 붙이고 뭔가 해줘야지. 어쨌든 그래요. 예, 그런 부분이 있었네요.
어쨌든 나한테 약간 은인 같은 존재긴 해요.
예. 음,
이게 이제 그, 아, 이게 어떻게 C 거기로 만나게 된 대행사인데 한 번 일했다가 저는 이제 어쨌든 대행사에서 컨택된 사람이 아니고 광고주 컨택이니까 거기랑 같이 돌아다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아무리 제 실력 좋다 그래도 보니까 분양 쪽은 다들 자기 그 라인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럼 있지.
네.
있어요.
그리고 호텔이나 리조트나 서로 소개시켜주고 그러는데 요쪽은 또 그런 게 없더라고요.
잘 없어.
네.
왜냐면 그 라인이 왜 그 라인이 생기냐면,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음,
거시기 때문에 생긴 거야.
이런저런 일들이 있으니까.
그들도 서로가 서로에게 그 저 뭐
그렇죠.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가
그러니까 악어하고 악어새 같은 느낌인 거지.
위아더
서로에게.
그럼요.
마음을 저 보통 이제 만두 하나씩 주고 그러니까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그래서 어느 현장 가셨어요?
아, 난 너무 좋아.
아 그러면 여기 탕수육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초코파이 하나.
그렇지. 그래서 저 차에 초코파이 한 10개 있어요.
그렇죠. 초코파이 맞추, 아,
그래서 <laughs> 만나서 반가워서 요새 또 주드리고 하니까.
그렇죠. 초코파이 OSD 왔다 갔다 하니까.
예.
나한테 커피를 얼마나 보내는데.
그럼 커피를 그 스타벅스에서 아주 상 줘야 돼. 나 스타벅스 지금 몇 년 수년 동안 스타벅스만 지금 그 정도 나갔을걸요, 수년 동안.
돈 1,000만 원 썼어.
아니, 또 제가 또 그런 부분에 약하거든요.
스타벅스를 이게 또 이제 그 법이 개정돼 있으니까, 예, 아주 아름다운 법이 있으니까 아무리 고마움을 받아도 스타벅스 지금 4,100원짜리 <laughs> 아메리카노 정도 아니면 너무 많이 큰 고마움을 받았다. 그럼 뭐 4,500원, 4,800원짜리 라떼 정도 이렇게 보내드리는 그렇게 되는 거죠.
아, 밥 한 끼 보내는 거네.
밥 한 끼가 왜 8,000원이에요? <laughs> 무슨 말씀 하시는 거야?
아니, 그러다 보니까
네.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 그가 현장이 끝나면 끝나고 다시 거래할 일이 없고 이러는데 제가 따로 가서 영업을 하지 않는 이상 근데 사실 저는 영업력이나 뭐 막 이렇게 그런 거 잘 못해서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담당자분이 연락이 와서 한 1년 넘었는데 연락이 와서 오피스텔 현장을 함께 하고 인연이 돼서 이제 그 일군 건축사를 했는데 그 파란 데 말고 다른 언덕 위에 집 언덕주 거기 이제 했는데 아, 이해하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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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덕주.
뭐야, 그게.
그렇게 얘기하면 누가 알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나의 표현력이 난 직접적인 거밖에 못 하고.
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하, 아,
옛날에 뭐 이럴 때 뭐 고등학교 때 뭐 언덕 위에 뭐
네, H.
H H.
그렇게 얘기합시다.
H, H.
어.
저희 그게 잘 안 되나 보다.
아니, 왜냐면 지금은 이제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도둑. 음,
하여튼 지금 그런 그 브랜드도 이 간혹 이제 그게 헷갈려 할 수 있거든.
음, 음. H가 뭐 한둘인가? 엄청 많지.
H! <laughs> 엄청 많지.
아, 나는 이 제이브론이라고 좀 친해졌다는 게 나만 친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때 방금 쳤잖아.
그래요. 네. 네?
나만 쳤나?
혼자 텄어요?
<laughs> 해!
<laughs>
속 안 좋다며.
혹시 또 방구 말고 다른 게 나올까봐. <laughs> 그 정도까지 우리 관계가 <laughs> 될 수 있다.
아마 저기 어디 찾아보면 디펜스가 있어.
마음 놓고 할 수 있죠, 그러면.
그렇게 여행이 되니까, 아, 내가 이 양반한테는 이렇게 해줘야겠다.
네.
아, 마침 또 결혼을 해갖고, 연초에.
네. 네. 아, 청첩장 나왔는데 좀 드려야 되나?
어휴, 주셔죠.
네, 차에 있습니다. 네.
주셔.
아니 갖고 와 이렇게 하나 딱.
아, 와서 또 혹시나 또 찾아오실까봐.
아, 너무 욕심내지 마. 큰일 나. 다 먹어, 다.
네.
밥도 싸지 않을 텐데.
안 됩니다. <laughs> 안 돼요.
아니 설마 뭐 그냥 와서 먹겠어.
516이잖아요.
5.16에. 좋은 날이죠.
응.
항쟁의 날이니까. 네.
얘가 보여?
항쟁의 날에.
어떻게 찍히는지?
잘 지켜요.
아, 이거 화면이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어서 보이는구나.
약간 고프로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고프로보다 휴대성이 좋아서
금액도 저 다 다리까지 다 합쳐서 그 금액인가요?
아, 야, 내가 여기서 뒤로 이렇게 빠진다. 얼굴이 빠지네.
그래? 저 나와요 지금? 잘 나와요?
응. 내가 이렇게 하면 얼굴 안 나오는데?
그럼 어디까지 해야 돼? 가릴 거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가려서 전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가려서? 안 나와요?
아니야, 나와요.
나와요. 제가 또 높였기
가린 게 아니라?
아니, 내가 누누이
때문에.
네.
얘기하지만 영 그러면 내가 모자이크 해준다니까, 얼굴만 빼고.
굉장히 다르잖아요.
얼굴은, <laughs> 얼굴만 빼고.
얼굴 매력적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살이 갈수록 빠지고 있는데.
<laughs> 살이 좀 빠지고 있죠.
살이 갈수록 빠지고 있는데, 지금 그 양쪽 포인트는 자꾸 커지고 있는데.
운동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